자기야, 진짜 앞으로 결혼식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는 집을 결정해야 할 것 같아. 우리 부모님도 슬슬 불안해하는 것 같고.
그래, 아직 결혼식까지 한 달도 더 남았잖아. 천천히 해도 돼. 계약하고 뭐 입주하는데 얼마나 걸리겠어.
속 편한 소리 한다. 요즘 전세가 없어서 난리인 거 몰라? 괜찮은 매물은 며칠 만에 바로 나간다고.
그 정도야? 에이 설마. 일단 지금 부동산에 한번 연락해볼게. 방금 거기 아파트 단지 부동산에 전화해봤는데 지금 나와 있는 전세가 몇 개 없다고 하네.
그러니까 내가 지난달부터 같이 집 보러 다니자고 했잖아. 어쩐지 엄청 여유 부리더라니. 요즘 그 동네 전세가 씨가 말랐어. 전세금도 계속 오르고 있던데 진작 하자니까.
어차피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살지도 않을 건데. 계약을 먼저 해놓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랬지.
아니, 우리 신혼집이 결정이 되어야 내가 혼수도 맞추고 이사 들어갈 준비를 하지. 어떻게 결혼식 날짜에 딱 맞춰서 구하려고 해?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러게 내가 이럴 줄은 몰랐지. 근데 방금 부동산 아저씨 말 들어보니까 전세 3억짜리는 이제 없다고 하더라. 1월 달까지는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없고 한 3억 3천 정도는 줘야 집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던데.
진짜 내가 미치겠다. 대출 다시 알아봐야지 뭐. 아니면 내가 전세금 좀 보태줘.
아니야, 신혼집은 내가 구하기로 했잖아. 너는 나중에 혼수만 신경 써. 비상금 조금 갖고 있던 것도 있었고. 어차피 돈 모자라면 대출을 조금 더 받으면 되니까 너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알겠어. 혹시라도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해. 도울 수 있는 건 나도 같이 힘을 합쳐야지.
알겠어. 말만으로도 든든하네. 그럼 내일 부동산 한번 같이 가볼래? 더 늦기 전에 빨리 집을 결정하고 계약해야겠네.
그래, 나도 퇴근하는 대로 그쪽으로 넘어갈게. 저는 다음 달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와 3년 가까이 만났고 우리 두 사람 모두 나이가 어느 정도 되어서 결혼을 빨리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남자친구는 부모님한테 5천만 원을 지원받았고 본인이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약 1억 정도 있었습니다. 저 역시도 모은 현금이 1억 조금 넘게 있었는데 이 돈이면 혼수 맞출 거 다 하고도 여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차피 결혼하기로 한 거 하루라도 빠르게 신혼집을 결정해야 저도 집에 맞춰서 혼수를 계약하고 이사 들어갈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천천히 해도 된다고 느긋하게 굴 때부터 알아봤지만 결국 결혼식을 며칠 남기지 않은 상황에서 겨우겨우 신혼집을 하나 구할 수 있었어요. 원하던 층수도 아니고 원하던 동호수도 아니었지만 너무 급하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그 마음에 안 드는 곳조차 한 달 전에 제가 생각했던 뻥뷰 탑층 매물보다도 1,000만 원이나 더 비싸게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너무 답답하고 속이 터졌지만 이제 와서 어쩌겠어요.
아까 낮에 엄마랑 가전제품 다 보고 왔어. 오빠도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야, 나는 그런데 따라가봐야 방해만 될 텐데 뭐. 너랑 장모님이 알아서 잘 골랐겠지.
그래, 침대랑 소파도 정했고 이제 혼수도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아. 근데 오빠, 거기 집 언제 빠져? 우리 언제부터 이사 들어갈 수 있대?
계약 날짜가 있으니까 그때 들어가야지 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아마 그때 나가지 않을까?
뭐? 그럼 그 사람이 이사 나가고 우리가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
몰라, 보통 그렇지 않나 싶은데.
그게 말이 돼? 앞에 살던 사람이 집을 어떻게 썼는지도 모르는데. 벽지나 장판 같은 것도 체크해야지. 그리고 입주 청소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글쎄, 모르겠네. 뭐 집주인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
아, 진짜. 오빠는 대체 계약하러 가서 뭘 듣고 온 거야? 지금 사는 사람이 언제 나가는지도 모르는데 입주 청소 이야기도 안 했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냥 대충 쓸고 닦고 치우면 그만이지.
전에 살던 사람이 쓰던 집에서 어떻게 대충 살아? 입주 청소는 요즘 기본이야. 그러길래 계약할 때 내가 같이 간다고 했는데 오빠 혼자 보내는 게 아니었어.
나 지금 사는 자취방도 그냥 비어있길래 계약하고 들어와서 살았지. 입주 청소 같은 건 생각도 해본 적 없어. 청소도 그냥 이사 끝나고 내가 한 거야.
그거야 오빠 사는 데는 원룸이니까 그런 거고 아파트는 입주 청소 거의 다 하고 들어간다고. 집주인한테 그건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어야지.
그럼 지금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그리고 언제 집 빠지는지도 확실하게 물어봐. 우리 혼수라도 며칠 전에 넣을 수 있는지 알아야지.
알겠어, 기다려봐.
연애할 때만 해도 똑부러지고 능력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 남자가 내가 생각했던 모습과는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대책도 없어 보이고 하는 일이 엉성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결혼하면 평생을 믿고 살아야 하는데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싶은 마음이 자꾸 들었어요. 그런 와중에 다른 것도 아니고 입주 청소 문제로 싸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집주인한테 연락해봤는데 우리 이사하기 일주일 전에 지금 살던 사람들 나갈 거래. 그 이후로는 집 먼저 들어올 거 있으면 연락달라 하더라고. 혼수는 며칠 먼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그래, 다행이네. 그거 먼저 확인했었어야지. 근데 입주 청소는?
그건 못 해준대. 지금 사는 사람이 4년 동안 깔끔하게 썼으니까 그냥 살아도 된다던데. 벽지랑 바닥도 전부 상태 양호하대.
2년도 아니고 4년을 살았는데 그냥 살라고? 도배 장판이야 그렇다 치는데 입주 청소도 안 해줘?
깨끗하다는데 뭐 어쩌겠어. 그냥 우리가 들어가서 적당히 쓸고 닦고 살면 되겠지.
아니, 주방도 그렇고 특히 화장실도 전에 살던 사람이 어떻게 썼을지 모르잖아.
계약할 때 입주 청소 이야기는 한번 해봤어야지. 집주인이 안 해준다고 하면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래도 미리 물어보긴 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냥 대충 들어가서 살자. 뭘 그렇게까지 유난을 떨어? 정 하고 싶으면 너가 가서 직접 하던가.
그래, 그냥 알른이 죽지. 내가 입주 청소업체 알아보고 진행할게.
그거 얼마나 하는데? 한 10만 원 정도 하는 거야?
10만 원? 오빠, 요즘 아주머니 하루 일당이 얼만 줄 알아? 10만 원으로는 화장실만 겨우 해줄 것 같은데.
그럼 대체 청소 한 번 하는데 얼마를 줘야 한다는 거야?
우리 집이 33평이니까 아마 4, 50만 원 정도는 생각해야 할걸? 대신 그 사람들은 전문가들이 와서 완전 새 집처럼 만들어주잖아.
뭐? 아니, 그 돈이 맞아? 내 집도 아니고 남의 집에서 전세 사는 건데. 뭐하러 청소를 그 돈 주고 해?
아니, 오빠가 생각하는 그런 청소가 아니라니까. 완전히 싹 다 뒤집어서 새 집처럼 만들어주는 거야.
새 집이고 뭐고 간에 청소하는데 30만 원 쓴다는 건 도저히 이해 못하겠다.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쓴다고?
그냥 내 돈으로 할게. 혼수 중에 하나라 생각하고 내 돈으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글쎄, 나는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쓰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결혼하면 너가 우리 돈 관리한다면서? 근데 이렇게 함부로 낭비하는데 어떻게 내가 돈을 맡겨?
입주 청소는 다 하는 거라고. 전에 살던 사람이 4년이나 살았는데 어떻게 거기에서 그냥 살아? 오빠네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봐. 입주 청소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우리 엄마도 옛날부터 이사하면 전부 본인이 직접 청소했어. 뭘 얼마나 깨끗하게 살겠다고 남한테 돈을 30만 원씩이나 주면서 집을 청소해달라고 하냐? 진짜 벌써부터 돈 그렇게 막 쓰고 낭비하면 안 돼.
오빠가 지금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입주 청소는 거의 필수라고. 오빠가 싫으면 내 돈으로 하겠다는데 왜 그래? 나중에 보면 안다니까. 그냥 청소하는 거랑 달라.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너가 직접 가서 해. 나는 그 돈 주고 청소 맡기는 건 무조건 반대야. 벌써부터 돈 아까운 줄 모르고 함부로 쓰는데 살림은 대체 어떻게 하겠어?
뭐? 입주 청소를 나보고 직접 하라고?
그래, 쓸데없는 곳에 돈 쓰지 말라니까? 지금 벌써부터 너한테 내 월급 관리 맡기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나는 과소비하는 사람 딱 질색이거든.
그런 사람이 지금 원룸에서 살면서 차는 외제차 타고 다니네? 아, 됐다 됐어. 안 그래도 요 며칠 동안 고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냥 우리 두 사람 안 맞는 것 같아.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
뭐, 이제 와서 파혼하자고? 겨우 입주 청소 하지 말라 한 것 때문에 결혼하기 싫다는 거야?
응, 맞아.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오빠랑 결혼하면 내가 답답해 미칠 것 같아. 이렇게 말 안 통하는 사람이랑 못 살겠어.
집 계약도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어떡하라고?
오빠가 들어가서 살면 되겠네. 꼭 입주 청소 부르지 말고 어머님이랑 오빠랑 둘이서 청소해.
결혼식까지 이제 2주도 안 남았는데 그냥 파혼해버렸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통하는 것도 하나 없는데 억지로 같이 살아봐야 뭐하겠나 싶었어요. 꼭 이번 일 때문만도 아니고 결혼식 준비하는 내내 이런 식이었어요. 사진 촬영을 꼭 그렇게 비싸게 해야 하냐, 친구가 공짜로 찍어준다고 하는데 걔한테 밥 사주고 맡기면 안 되겠냐, 이런 헛소리들을 하는 걸 꼭 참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결국 안 맞는 사람끼리는 결혼 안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